이걸 나한테 사줄 거예요. 같이 갈 거예요. 뭐 그럴 때 불가 불가. 그러면 이것이 아니 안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야? 불가불 가야 돼. 이렇게 불가불 가. 이런 식으로 이제 어디서 끊어서 해석을 하냐. 그것도 이제 한자의 그 그런 하나의 그 요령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말들이 이제 그 저고요. 금지 문장은 거기 그런, 그런 게 중요합니다. 그 밑줄을 그어야 돼요. 그 막이라든지 물이라든지 무라든지 또 이 무라든지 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금지사인데요. 이런 것이 붙으면은 이것은 무엇을 하지 말라는 그런 금지형 문장이 된다. 금지문이 된다. 그게 불이물시, 그 비례물시 하면은 뭐 하지 말라 하는 낫이고, 비례물청 듣지 마라. 얘가 아니면 듣지 마라 하는 것이 이제 그런 말입니다. 무자는 이게 그 뭐 어미 모자는 말이죠. 이렇게 그 자식을 먹이려고 어머니가 젖꼭지 두 개를 이제 이렇게 자식한테 이제 물리는 겁니다. 젖꼭지를. 그래서 이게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 무엇을 하지 말라는 이 말물, 무엇을 하지 말라 할 때 이 물자는 이게 붙어 있는 겁니다. 이게 이 젖꼭지처럼 이렇게 떨어져, 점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물론 논하지 마라, 논하지 마라 했을 때 논하지 말라 하는 요 낫을 쓸 적에는 이거고, 요 떨어져 있을 때는 어미 모자가 되는 것이고, 뭐 잘 아실 겁니다. 그 뒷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 쪽입니다. 그 물이 금일불악하고 이유 내일이라. 이거 아까 그 권학문에 그 나왔죠. 그 다음에 의인했으면은, 사람을 의심했으면은 거기 인자가 나올 적에는 반드시 이게 타인을 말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이 다른 사람을 말할 때 요 인자를 쓰고요. 자기를 말할 땐 기자를 씁니다. 요건 자기. 그러니까 인의 반대는 기다. 그러니까 의인했으면은, 다른 사람을 의심했으면은, 사람을 의심했으면은 쓰지 마라. 마경. 요것도 이제 하지 말라는 금지죠. 마경하고. 사람을 썼으면은, 사람을 썼으면은 그 사람을 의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어, 거기 이제 그 거기 나오듯이 그다음에 용인했으면 말이죠. 무리해라. 그 의심하지 마라. 우선 사람을 썼으면 의심하지 말고 믿고 그 사람한테 맡겨라 하는 게 이제 거기 나오는 말입니다. 어, 의문형 문장 보겠습니다. 무엇이 이제 예, 무엇을 물어보는 그런 의문을 나타내는 하라든지 수라든지 숙이라든지 이런 의문 대명사 들어가고 또 호, 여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갈 때 그 의문문이 된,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 이제 하이가 나오고 끝말에 이제 야가 이렇게 종결어로 있거나 또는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이 나오고 어찌 안, 이걸 이 안이 나올 적에는요. 이 안이 나올 때는 어찌 이렇게 이걸 편안하다, 편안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곤란하다. 물론 옛날에 이 글자가 만들어질 적에는 여기 지부, 집면 겁니다. 집, 집안에 여자가 있어야 편안하다. 나가 돌아다니지 말고 집안에서 살림하면 편안하다. 바람 쐬지 말고. 그래서 편안 안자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됐는데요. 남자는 밭에 나가서 힘을 써라. 그래서 밭전자에 힘역자가 돼가지고 밭에 나가서 넌 힘을 써서 농사 져서 처자식 봉양해라. 이렇게 이 남자가 이렇게 이제 되고, 여자는 나돌지 말고 규방에서 예, 안온하게 이 자식 키우면서 살림해라 해가지고 편한 안자를 이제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우리가 여기 조사를 쓸 적에는 이게 어찌, 어찌 이렇게 이제 그 그런 거로 이제 합니다. 그 저 육십 쪽 보시면요. 현자는 역시 유차, 이차자입니다. 이차 낙, 호, 이 의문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즐거움이 역시 있습니까? 그 다음에 객하호 할 때 손님은 무엇을 좋으로자, 무엇을 좋아합니까? 어, 이렇게 이제 그 쓴다 이겁니다. 그 뒤에 보면 연작이, 연작이라는 건 이제 그 이 참새를 이제 작, 작자라는 것은 요 작다 이거지. 작, 작은 새, 요 새추를 이렇게 참새 해가지고 작설, 작설차 할 때는 요 혀설을 이렇게 써가지고 작설차, 작설차 이렇게 하는데요. 작설차라는 것은 녹, 녹차 중에 가장 연잎이 부드러울 때, 그 참새 그 혓바닥은 상당히 부드럽잖아요. 그렇게 부드러울 때 그때 만든, 따서 만든 차, 작설차. 다른 차가 삼만 원이라면 작설차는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비싼 그런 작설할 때 그 참새작 이렇게 연작, 제비연 참새작. 그래서 제비나 참새같이 요 조그만 그 새들이 안지 어찌 알겠느냐. 홍곡이라는 것은 기러기 이제 재두루미 이런 것을 홍곡이라고 그럽니다. 고니 이런 거. 큰 새의 지지 그 뜻을 알리오 제자를 이제 뒤에 붙여가지고 그렇게 이제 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무엇을 이제 반문하는 그런 이제 반어형 문장에는 그거는 이제 기라든지 또 언이라든지 오라든지 영이라든지 하라든지 용이라든지 이런 것 의문 종결사 이런 것이 이제 그 그런 것들이 뒤에 붙고 이제 뒤에 또 이제 그 이 제라든지 야라든지 이런 게 붙을 때 있는데요. 이게 일일이 다 외울 수는 없고요. 그냥 그 이렇게 그 문장을 자꾸 대하다 보면은 자연히 이것이 자기한테 어, 그 저기 뭐 아, 익혀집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이렇게 할 때 정신을 한 군데로 기울이면은 어떤 일인들 못 일어나겠냐, 어떤 일인들 이룰 수 없겠냐 할 때 그 하자 이런 것이 반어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쓰는 그런 말이다 하는 것을 거기 이제 예시를 그 드러났습니다. 그 저 학이 시습지 불영여로 할 적에도 그 학이 학, 학 하고서는 그리고 배우고 또 그리고 시습. 시습이라는 건 때때로 때때로 익히면은, 그래서 요 학이 할 때 학이 할 때 배우고 그리고 and 시습하면은 역시 기쁘지 않겠냐 할 때 그 호자 그것도 반어형이다. 이렇게 이제 그 알아놓으시면 되고요. 비교할 적에는 간단합니다. 어자, 우자, 호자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 comparative 그 sentence를 문장을 만든다. 비교형을 만든다.
그 공자님이 길을 가다가 어떤 여인이 그 무덤가에서 슬피 울어서 제자를 보내가지고서는 왜 우는지 그 까닭을 알아보니까 그것이 가정맹호 어호야, 호야라 이렇게 가정이 아주 혹독할 가짜, 혹독한 그 정치가 행정이 맹호 사납다. 무엇보다 호랑이보다 이럴 때 어자가 무엇보다 비교할 때 그 어자, 호랑이보다 더 무거, 무섭다. 더 무섭다. 사나, 그 저기 막 사나운. 왜 여기서 무덤가에서 웁니까? 그랬더니 그 이제 호랑이한테 이 시아버지도 잡혀 먹고 또 자기 남편도 호랑이한테 호환을 당해가지고 죽어가지고 이 묻어가지고 여기서 슬피 운다. 아, 그럼 이 무서운 동네 떠나면 될 거 아니야. 이 산중에 왜 여기서 사냐. 저 아래로 마을로 내려가면은 그 무서운 세금 때문에 오히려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 그렇게 하니까 공자가 자기 그 제자 자로 보고 봐라 너희들 이렇게 혹독한 정치가 얼마나 무서운지 말이지. 그것을 깨달아라. 이렇게 이제 공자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노장사상의 그 하나가 천하막유, 막이라는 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유약 우수, 물보다 더 유약한, 더 부드러운 그것은 천하에 없다. 그러니까 물이 상선약수다. 물이 가장 그 유연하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그 유화한 그러한 성질을 띈 것이다. 국지어음 이호 중국 할 때 나라 말씀이 중국과 달라서 이 세종대왕 훈민정음 그 서문에 나옵니다만은 그 이호 중국하다 할 때 그 호자 요것도 비교를 나타내는 그런 말이에요. 중국과 다르다. 중국과 비교해서 다르다. 아, 이렇게 이제 그 알아놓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그 한번 그 읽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비교형 문장에 그 쓰인다. 그 다음에 누구를 시키는 문장을 사역형 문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때 쓰는 그 글자가 사자라든지 영이라든지 교라든지 견이라든지 명이라든지 권이라든지 설이라든지 이런 글자가 들어가서 이제 그 사역형, 누구를 시키는 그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 현부는 말이죠. 거기 문장 중에 하나가 현부는 현명한 그 아내는 현부는 현부는 그 남편을 귀하게 해요. 그때 사역형 영 이렇게 영 부귀 그 현부는 그 부를 그 저 지아비를 귀하게 이렇게 그 만든다. 아, 이렇게 때 그 사역형이 그 돼가지고 그때 이제 영 부귀 이렇게 요, 요때 요게 이제 사역형이다. 영이라든지 사라든지 또 견이라든지 거기 그 또 문장 중에 하나가 여정 그 노비를 시켜가지고 고기를 사오게 했다. 그럴 적에도 견이라는 그런 말을 그렇게 씁니다. 옛날에 그 홍정승 어머니가 그 옛날에 그 어, 노부인이 여종을 시켜가지고 고기를 사오게 했는데 고기가 썩었어요. 썩으니까 이 고기를 그럼 가서 물러와야 될 거 아니에요. 물러와야 되는데 이 노부인은 자기 머리 장식을 다 팔아가지고 그 고깃간에 고기를 몽땅 사오게 해요. 그 상한 고기 다른 사람이 먹으면은 그러면 다 이, 이 저희 뭐 몸이 상하니까 아예 몽땅 그 육곡간에 그 정육점에 고기를 다 사오게 해가지고 땅에 파묻어 버려요. 자기도 가난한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들을 키우는데 그 여종을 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런 그 나중에 그 아들이 그 정승 벼슬에 올라가지고 홍정승인데요. 그 아들이 이제 훌륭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마음씨 여종을 시킬 적에 그때 이제 파견한다 할 때 그 견자 그걸 거기 이제 썼습니다. 이 사역형하고 달라가지고 이제 어떻게 피동태가 이렇게 되는 그 문장, 어, 영어의 그 피동태가 되는 문장, 그때는 견이라든지 위라든지 피라든지 이런 말을 씁니다. 육십오 쪽 이렇게 보시면은 그 견이라든지 그런 거 써요. 어, 그런 걸 이제 그 한번 그, 어, 좀 보시면은 그 이제 그 월위 독서등 해가지고 달이 독서의 그 저 등이 된다. 그러니까 피동태가 그 되는 겁니다. 근데 무엇을 가정해 가지고 쓰는 문장, 뭐 설사, 가령, 뭐 이런 가사, 여사, 뭐 이렇게 쓸 적에 이 약이라는 말, 여라는 말, 이런 말을 이제 쓰고 또 누구 숫자, 수, 가령, 가사, 뭐 이런, 이런 말들을 그 이제 그 쓸 적에는 가정형에 이렇게 쓴다. 그것을 이제 집에서 좀 공부하셔야 돼, 공부하셔야 돼요. 그 맨 나중에 그 이제 그 육십육 쪽 보시면은 그 욕속죽 그 부달이라, 그 이제 불달이 아니라 이제 부달로 이제 이렇게 고쳐 주시면 좋겠고요. 그 저희 막 그, 어, 거기에 그 문장이 두 개가 나오는데, 국수대 나라가 아무리 크다, 크다고 하더라도 가정하더라도 나라가 크다고 가정하더라도 호전하면은 필망이다. 전쟁을 좋아하면은 이제 망하게 되는 것이다. 이게 저 국수대 그 호전 필망. 근데 우리 이북 오도민은 말이죠. 자유왕래가 되면은 거기 왔다 갔다는 할 수가 있, 옛날 동서독처럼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으니까 거기 가서 살 수는 없죠. 거기 뭐 재작년에 그 연간 소득이 백삼십구만 원인데 거기 뭐 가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뭐 거기 맨 벌판에 가가지고서는 뭐 옥수수 가루 먹을 겁니까? 강냉이죽 먹을 겁니까? 거기 가서 살 수는 없는 거고, 하여튼 고향 산천 한번 밟아볼 수는 있다 하는 그 전망이 앞으로 이제 그 지사로서 정부에 그걸 좀 요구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일 세대가 이북 오도민이 팔백오십만이지만 이북 오도민 중에 이 북한에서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해서 넘어와가지고 지금 생존해 계신 분이 얼마가 되냐? 정부 통계에 의하면 한 사십삼만 명 정도 돼요. 근데 일 년에 한 삼천오백 명 내지 사천 명이 돌아가십니다. 대개 팔십 대, 그 다음에 구십 대 이렇게 진입했으니까. 그렇게 되면 자꾸만 줄어드는데 이걸 언제까지나 이렇게 놔둘 것이냐. 그러니까 팔십 넘은 양반들은 그냥 이 사상이니 뭐 이념이니 그런 거 거추장스러운 거 따지지 말고 고향 땅 자기 가고 싶으면 일정한 조건 하에 그거 좀 갔다 오도록 말이지. 그렇게 왕래할 수 있도록. 젊은 사람은 다 제쳐놓더라도 팔십 대 이상인 경우에는 좀 이렇게 자유왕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살아생전에 말이지. 그것을 정부에 이제 건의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것이 이제 성취될 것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감탄형 문장인데요. 이거는 감탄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오호, 차호, 그 다음에 희, 그 억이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이런 감탄, 감탄사나 그 언제, 호, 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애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면 오호 통제라, 차호 연작이 어찌 제비나 그 참새 같은 것이 안지 어찌 알겠냐. 홍곡의 지지를 제.
그 큰 새의 그 이 뜻을 어떻게 요 쫄짱부가 이걸 알겠냐 하는 이제 그런 말들이 거기 이제 그 감탄사 들어간 것들이 감탄형 문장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별로 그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문장의 종류에 이런 이제 문장의 종류가 우리가 구분하자면 이게 있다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조사가 들어가면은, 어조사가 들어가면은 무슨 문장에는 어떤 어조사 쓴다, 어떤 비교형에는 어라든지 호라든지 우라든지 이런 게 들어간다 하는 것을 이제 알아놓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그거랑 이제 더불어 가지고 제육 강이 이제 허사의 탐구인데요. 요 허사 부분이 이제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한자를 보-, 보면은 요런 말들이 들어가고 자꾸만 이 어자라든지 이자라든지 또는 기자라든지 뭐 이, 이런 것들이 자꾸 들어가는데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이냐. 이 그거 허사를 한자에는 실사와 허사가 있어요. 실사는 뜻을 가진 글자고 이 허사는 뜻을 가진 글자는 아니지만 무엇을 접속해주고 무엇이 앞에 놓여서 전치사 구시를 하고 이런 것들이 허사입니다. 이게 허사를 잘 익혀놔야 그 다음에 그 허사가 있을 때 우리가 안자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안자도 어찌 안으로 이것을 이제 새겨야 되는데 이런 것을 잘 알아놔야 그 다음에 한문 해석을 제대로 할 수가 있어가지고 허사의 탐구, 허사의 이제 그 알아보는 거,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허사의 탐구는 총론하고 각론이 있는데 아예 각론부터 이렇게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건 다음 주에 뵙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